그 버스, 버섯 세 가지가 들어갔고요. 재송이 버섯, 무지타리 버섯, 표고 버섯 이렇게 넣은 그런 걸보이고왜 침이 보이지? 이와 이게 딱 차이가 있네. 전골에 저렇게 곱이딱 보니까 많은 경우가 없는데 고이용곱을쓴게많네요 저는 곱창 튀김 일단 한번. 아 튀김부터 가시려고요아 전골 전 곱창 튀김이라. 음 맛있어? 엄청 뭐, 고소해요. 이거 고소해요? 엄청 고소해. 곱창을 튀길 생각을 했... 원래 튀기면 웬만하면 다 맛있는데 그 맛있는 곱창을 또 네. 튀길 생각을 했으면 어, 어쩌라는 거지? 한번 궁금하네. 맛있지. 음. 아, 맛있습니까? 음. 어땠어? 어땠, 떻습니까음 곱창에... 맛있지. 네. 이야 와, 맛있어. 피자 소스 음. 같아. 피자 소스 고소하면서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곱창의 쫄깃함이 음아 이런 맛이 있구나. 음. 야 구이 빨리 먹어보고 싶다. 음. 구이. 어, 구이 좀 먹어. 나 음. 진짜 주식한 0년 넘게 안먹어안 먹어본 것 같아. 음. 곱창. 을와 거의 1 0년을 만에 도전하는. 음. 음 이런 맛에 먹는구나. 맛있네. 멋있었구나. 음 아, 그동안 안 드셨던 걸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신 건 아니고. 아니 아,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게 아니라. 그냥 게저 그냥 뭐 먹고. 먹을래? 곱창 먹으러 갈래라는 말이. 없었던 것 같아 항상. 오 그래요? 어. 제가 먹어볼게요. 보통 이게 술안주로 조금 음, 음. 많이들 먹잖아요. 음, 음. 술을 잘 즐겨 먹질 않으니까. 아 고소해. 음. 음, 음 이건 뭐야? 아직도... 이건 뭐야? 껍데기. 이건 양인 것 같다. 양도 같이. 아, 음. 양도 한번 먹어볼까? 자치양 맛있어. 독장구이를 잘못 손질하면 냄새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게 없네요. 딱 깔끔하면서 아까 아까. 그 우니 우동 뭐었을 크리미한 맛도 있고 음, 그리고 씹을수록 고소한 고기 나오니까 그리고 이렇게 다 플레이팅을 음. 하시고 마지막으로 토치로 한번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 불맛이 네? 확 입혀져 어, 있고 어, 마지막에 불로 있혔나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명이나물 고추냉이 드릴게요 와 고맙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 곱창튀김이에 아, 음. 예, 싸서 먹어도 맛이 별미라고 하더라고요 곱창튀김 음. 네. 네. 튀김에 이 명이나물을요 어, 이거 하나만 주세요 음. 맛있네요 너무 커? 아니 좋아요 음 이게 또 뭐야